안녕하십니까. 팔월 오일 월요일 이사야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애굽이 부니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날의 애굽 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이 있겠고 그 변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이것이 애굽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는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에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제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 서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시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간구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 그날에 애굽에서 앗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앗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앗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앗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 그날에 이스라엘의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앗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아멘. 예, 뭐 몇 구절 살펴볼 것이 있어서 해설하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을 보시면은요, 그날의 애굽 땅에 가나안 방언을 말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이제 그때 애굽의 성읍이 한 삼만 개 정도 된다고 하니까 뭐 다섯 개는 사실 뭐 아주 극소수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그러나 애굽 땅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맹세하는 그런 성읍이 생긴다는 자체가 아주 놀라운 일이죠. 그런데 그중 하나를 뭐라고 지칭합니까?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돼 있죠. 아니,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하는데 왜 멸망의 성읍이라고 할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멸망의 성읍이라 불린, 이 멸망의라고 불린 단어가 이제 요겁니다. 헤레스라고 하는데요. 어, 이제 뭐랄까요? 다른 사본이라든지 혹은 또 다른 역사, 역사라기보다는 이제 이 성경 원어를 연구하는 학자들이 어, 다른 단어를 또 제시하는데요. 헤레스입니다. 자, 글자 한번 화면 보시면 여러분 구별해 가십니까? 왼쪽 게 헤레스, 멸망의 성읍이고요. 오른쪽 게 헬레스, 뭡니까? 태양의 성읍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신 개역개정 성경에 가, 아마 멸망의 성읍에 각주가 달려있을 건데요. 그 각주를 보시면 태양의 성읍이라고 말하고 있, 말할 것입니다. 이제 어떤 의견이냐면은 이제 히브리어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에 제일 첫 번째 글자만 다릅니다. 그것도 아주 미묘하게 다릅니다. 이제 이제 왼쪽 글자 헤레스, 멸망의 성읍이라 불린 거는요, 왼쪽 다리가 이제 떨어져 있고, 헷네스, 태양의 성읍이라 불린 단위는, 어, 단어는 어떻습니까? 다리가 다 붙어 있죠. 그 차이로 지금 뜻이 확 달라지는데요. 이제 멸망의 성읍이 아니라 태양의 성읍이 맞지 않나라는 이제 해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헤레스의 첫 자음 헤트를 해로 잘못 표기해서 이제 멸망의 성읍이 되었다라는 또 의견이 있고요. 혹은 이 태양의 성읍이라고 기록하는 자체가 이제 유대인들의 성읍의 정서상 맞지 않기 때문에 일부러 멸망의 성읍이라고 기록한 것이 아닐까라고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이 헨데스는요, 이제, 이제 태양의 성읍, 이건 헬리오폴리스를 말하는 것이고, 실제로 이 헬리오폴리스는 원래 태양신 라를 준비, 숭배하던 성읍이었는데요. 주전 한 사 세기 혹은 이 세기 이, 이 즈음에 이곳에 이제 성전이 건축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건이 실제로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이십사 절 말씀인데요. 자, 그날에 이스라엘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셋이 싹 다 복이 된다는 말일지 세 번째란 말일지 그런 의문을 던질 수가 있는데요. 자, 우리나라 개역개정에서 셋으로 번역한 셸리시아는요, 기수가 아니라 소수입니다. 즉 셋이 아니고 세 번째라고 번역해야 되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앗수르와 더불어 세 번째로 뭡니까? 세계 중에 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시대에 가장 강력한 나라가 전통 강자는 애굽이고요. 그 다음에 나타난 신흥 강자가 앗수르였다면 그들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이 언급된다라는 것은요, 예, 이 이스라엘 곧 하나님의 나라가 강력한 영향을 끼치는 나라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물론 이제 그 뒤에 페르시아도 있고 그리고 로마 제국도 있겠지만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애굽과 앗수르가 티오피거든요. 이제, 이제 그들에게 이제 그들이 이해할 만한 말로 예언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애굽과 앗수르와 더불어서 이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는 나라가 된다라는 말씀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말씀 어, 잠깐 정지하시고 이 말씀대로 우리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 멸망케 하실 수도 있고 고칠 수도 있으신 분이십니다. 우리 이전 말씀은요, 애굽에 대한 심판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말씀은요, 애굽에 대한 회복의 말씀이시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즉 심판으로 멸망하실 수도 있고 또 고치실 수도 있는 분이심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특히 애굽에 대한 예언이 참 놀라운 것이, 애굽은요 수천 년 전부터 강한 나라였습니다. 그 뭐 인터넷에 보니까 이런 뭐 짧은 영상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이제 피라미드를 바라보면서 이야, 옛날 사람들 엄청난 걸 만들었네. 근데 천년 전 사람들도 똑같은 말했고 이천 년 전 사람들도 똑같은 말했고 삼천 년 전 사람들도 똑같은 말 했다 하더라고요. 무려 한 사천 년 전에 지은 것이니까. 그러니까 애굽은 여기가 수천 년 전부터 가장 강대한 나라였습니다. 그에 대해 엄청난 자부심이 있었죠. 근데 그런 나라에, 그러니까 그런 애굽의 노예 출신 이 이스라엘이 무슨 고려가 대상이 되겠고, 그리고 그 노예 민족의 신 하나님이 그들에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만큼 자존심 높고 자부심 많은 이 애굽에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하나님은요, 그 애굽에 하나님을 섬기는 역사를 일으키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 그 애굽 땅이 수천 년 동안 그 엄청난 자존심과 자존감에 사로잡힌 그 나라에 하나님의 이름을 경배한다. 놀라운 일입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요, 불가능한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애굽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너무나도 놀랍고 불가능한 일일 뿐더러, 또 오늘 말씀에 따르면 철천지 원수나 다름이 없는 애굽과 앗수르가 서로 어떡합니까? 서로 교통하고 서로 소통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우리 하나님은 불가능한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신 것이죠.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불가능한 일을 하실 수 있는 분께 불가능한 일을 구하자라고 하였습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가 닥쳐진 현실, 또 우리가 닥쳐진 현실은 사실 불가능한 일이 일어나야 되겠죠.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과 어떤 우리의 열심으로 더 이상 이제 회복되거나 고칠 수 있는 때는 지났다고 봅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우리 큐티 함께 하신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 앞에 불가능한 일을 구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외쳐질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 애굽에 하나님 이름을 경배하는 일을 하신 그 하나님, 그 놀라우신 일을, 그 전능하신 일들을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 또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 주시기를 부르짖고 구하는 여러분들과 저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불가능한 일을 이루시는 주님, 생사화복이 하나님께 달렸고 멸하실 수도 있고 살리실 수도 있는 우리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올려드리었고 구하오니 우리 삶 가운데서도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서도 주여 불가능한 일을 이루어 주셔서 사람이 할 수 없는 일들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심을 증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심령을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며 또한 우리의 빈자리를 채워주시며 더 놀라운 일들을 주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붙잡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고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